안녕하십니까. 저는 중학교 1학년 때부터 미용에 관심을 갖게 되어 미용학원을 찾아보다가 MBA라는 학원을 알게 되어 MBA 학원에 다녀 미용을 시작하게 된 최라윤이라고 합니다.
저는 예원예술대학교의 뷰티 디자인과를 합격하게 되었습니다.
이제 곧 20살이 된다는 것도 믿겨지지 않는데 대학교에 합격했다니 더더욱 믿겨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대학교에 진학하게 되어 대학교에서 더 멋진 실적과 더 많은 실력을 키워보도록 할 겁니다.
저는
입시를 시작한 이후 6개월 정도 후에 슬럼프가 왔는데요. 슬럼프가 왔을 때 학원도 잘 오지 않았고 선생님께 연락으로 저는 미용이 맞지 않는 것 같다, 미용을 그만두고 싶다라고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그럴 때마다 입시 선생님이 저한테 격려해 주시고 이쁜 말을 많이 해주셔서 다시 한 번 더 학원에 나오게 되어 연습을 하다 보니 실력이 늘게 되었습니다.
MBA
가장 큰 장점은 일단은 실내 시설들이 되게 잘 되어 있다는 건데요. 내부도 굉장히 깨끗하고 정말 새 신설처럼 너무 깔끔하게 되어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선생님들도 학생들과 같이 친구들처럼 너무 잘 대해주셔가지고 정말 편하게 이쁘게 정말 재밌게 수업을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다들 힘들다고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후회 없는 실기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후회가 남는 것보다 제일 후회 남는 게 제일 힘든 거니까 진짜 아낌없이 잘 가서 실기와 면접 잘 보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